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엘피티입니다. 오늘은 제가 뇌졸중 환우분들께 많이 추천드리는 동작이에요. 쪼그려 앉기 동작인데요. 자, 발목 뒤에 아킬레스건, 종아리 근육 스트레칭을 위해서 쪼그려 앉기 동작을 많이 하는데, 같은 동작이지만 이렇게 환측 팔을 이용해서 난간을 붙잡고 팔을 고정하게 되면 어깨관절, 환측의 어깨관절의 가동성, 힘 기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처음에는 이렇게 환측 손 빠지지 않도록 힘이 있는 쪽 손으로 잘 고정하면서 몸을 앞으로 뒤로. 사실은 어깨관절, 고관절, 발목 모두 다 함께 운동하는 거예요. 이 동작에서 현재 포인트는 환측의 어깨관절, 그리고 환측 손으로 난간을 붙잡을 때 필요한 악력, 그리고 지금처럼 푸시업 동작을 통해서 어깨관절 주변 근육에 대한 활성화 또는 근력 운동입니다. 푸시업을 바닥에 놓고 하는 것보다 이렇게 벽이나 난간을 붙잡고 각도 조절을 하면 운동의 난이도를 조절할 수 있지요. 자, 구부린 채로 버텨보는 거예요. 환측 팔꿈치를 구부린 채로 버텨보고 있는 겁니다. 자, 준비하시고 난간을 꽉 잡아주세요. 천천히 앉았다 일어납니다. 다리에도 힘이 들어가겠지만 저는 지금 환측의 어깨관절 가동성 활성화 운동 하고 있습니다. 앉았다 일어났다. 환측 손이 난간을 잘 붙잡고 고정할 수 있도록 스트랩을 이용하셔도 되고, 가능하다면 환측 손의 악력을 이용해서 동작을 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쪼그려 앉았어요. 쪼그려 앉았는데, 자, 환측 발목의 가동성이 부족하면 발 뒤꿈치가 뜰 겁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무릎을 바깥쪽으로 벌려서 천천히 체중을 실어보고, 자, 이 동작을 할 때 환측 손 난간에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깨 관절 운동이 되고, 이렇게 몸을 비트는 동작을 통해서 몸통을 회전하는 옆구리 근육들 또 스트레칭 활성화 할 수 있겠습니다.